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멘토의수첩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바로 지금 이 시점에 꼭 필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러면 바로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빈가 정소지. 가난한 집이라도 깨끗이 청소하고 빈녀 정소투. 가난한 집 여자라도 단정하게 빗질하면 경색수 불염려 그 모습이 비록 화려하고 눈부시게 아름답지 않아도 기도자 시풍아 우아한 기품이 흘러나온다. 사군자 당궁수룡락. 군자가 한때 곤궁하고 가난하더라도 내 하첩자 폐이제 어찌 자신을 포기하고 수양을 게을리하겠는가. 홍응명의 채근담에서 전하는 이 말씀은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하는 어려움 속에서도 품격과 자존감을 잃지 않는 삶의 태도를 보여주는 깊은 지혜입니다. 일본에서 경영의 신으로 불리는 마쓰시타 고노스케는 자신의 성공 비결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하늘로부터 가난, 허약, 무학이라는 세 가지 은혜를 받았습니다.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덕분에 어릴 때부터 갖가지 힘든 일을 하며 세상살이에 필요한 경험을 쌓았고, 허약하게 태어난 덕분에 어릴 때부터 운동을 꾸준히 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중퇴라는 학력 덕분에 세상 모든 사람을 스승으로 여기며 배우고 익히는 데 힘썼습니다. 마쓰시타 고노스케의 경영 철학은 국제적으로도 주목받았습니다. 1962년 2월 23일 타임 잡지 표지 인물로 등장했으며 1964년 라이프 잡지에 Meet Mr. Matsushita라는 제목의 특집 기사가 게재되었습니다. 라이프 잡지는 그를 최고의 산업가, 철학자, 베스트셀러 작가로 소개했습니다. 영국의 위대한 총리 윈스턴 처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관주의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보고 낙관주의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봅니다. 처칠의 개인적 삶 자체가 이 철학의 산증인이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정치적 실패를 거듭했고 1930년대에는 정치적으로 끝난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제2차 세계대전이라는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그의 진가가 발휘되었습니다. 시각과 청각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작가이자 사회운동가가 된 헬렌 켈러는 말했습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동시에 그것을 극복하는 것으로도 가득합니다. 헬렌 켈러는 19개월 된 영아 시절 성홍열로 시각과 청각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 장애를 통해 오히려 다른 감각들이 극도로 발달했다고 회고했습니다. 촉각과 후각 그리고 직감이 보통 사람보다 훨씬 예민해졌고 이는 그녀가 깊이 있는 문학 작품을 쓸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의 저자 나폴레옹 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역경, 모든 실패, 모든 고통은 그와 동등하거나 더 큰 이익의 씨앗을 품고 있습니다. 힐의 이 철학은 20년간 500명의 성공한 사람들을 인터뷰한 결과에서 나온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이 큰 실패나 좌절을 경험한 후 더 큰 성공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마쓰시타 전기는 1929년 세계 대공황으로 매출이 반으로 떨어지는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간부들은 직원을 반으로 줄이자고 제안했지만 고노스케는 다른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생산량은 반으로 줄이되 직원은 한 명도 해고하지 않고 월급은 전액 지급하면서 휴일에는 전 사원이 재고품 판매에 나서도록 했습니다. 이 결정으로 2개월 만에 재고를 완전히 소진하고 정상 운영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는 불황은 기회다라는 그의 철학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마쓰시타 고노스케는 회사를 소개할 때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쓰시타 전기는 사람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부산물로 가전제품도 만들고 있습니다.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는 2005년 스탠포드 대학 졸업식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때로는 인생이 당신의 머리를 벽돌로 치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제가 계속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제가 하는 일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잡스는 1985년 자신이 창업한 애플에서 쫓겨나는 굴욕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경험을 제 인생에서 일어난 최고의 일 중 하나라고 회고했습니다. 현대 뇌과학은 이런 고전적 지혜에 과학적 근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경가소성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 적응하려고 합니다. 즉 스트레스와 도전이 뇌의 발달을 촉진한다는 것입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캐롤 드웩 교수는 성장 마인드셋 이론을 통해 이를 설명했습니다. 어려움을 능력의 한계로 보는 고정 마인드셋과 달리 성장의 기회로 보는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이 더 큰 성취를 이룬다는 것을 실험으로 증명했습니다. 실직 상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때문에 라는 사고로는 회사가 문을 닫았기 때문에 어려워졌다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라는 사고로는 회사가 문을 닫은 덕분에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성공한 기업가들이 실직을 계기로 창업의 길에 나섰습니다. 건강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문에 라는 사고로는 병 때문에 계획이 망가졌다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라는 사고로는 병 덕분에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고 생활 습관을 바꿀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질병을 계기로 인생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고 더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된다고 보고합니다. 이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부정하거나 회피하지 않고 객관적으로 현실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어려운 상황에서 생기는 부정적 감정, 분노, 슬픔, 좌절감을 인정하고 충분히 표출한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가세요. 세 번째, 때문에를 덕분에로 바꿔 생각해보세요. 처음에는 억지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반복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네 번째, 어려움 속에서도 배울 점과 성장할 부분을 구체적으로 찾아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관점을 바탕으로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행동 계획을 세우세요. 여섯 번째, 계획을 실행하고 결과를 보며 지속적으로 조정해 나가세요. 이제 우리는 역경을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역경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위인들이 역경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 사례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넬슨 만델라는 27년간의 감옥 생활 동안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종차별 정책을 끝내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끈기와 용기는 전 세계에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또한 토마스 에디슨은 수많은 실패를 겪으면서도 전구를 발명해 인류의 삶을 혁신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진리를 몸소 증명했습니다. 베토벤은 청력을 잃는 시련을 겪었지만 오히려 그 후에 가장 위대한 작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운명 교향곡과 합창 교향곡은 모두 청력을 상실한 후에 작곡되었습니다. 호킹 박사는 루게릭병이라는 희귀병에 걸려 평생 휠체어에 의존해야 했지만 오히려 우주의 비밀을 밝혀내는 위대한 물리학자가 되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어린 시절 극심한 가난과 학대를 당했지만 그 경험을 바탕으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방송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역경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마음가짐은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음가짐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를 넘어서 과학적으로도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회복 탄력성이라고 부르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정체성과 가치를 유지하며 성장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또한 뇌과학에서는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을 통해 뇌가 스트레스와 도전에 적응하며 발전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의 마틴 셀리그만 교수는 긍정심리학의 아버지로 불리며 학습된 무력감 대신 학습된 낙관주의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낙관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더 성공적인 삶을 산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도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적 사고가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킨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와 같은 마음가짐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사회 전체의 발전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역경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강한 공동체를 만들고 서로를 이해하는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많은 기업과 개인이 큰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를 계기로 금융 시스템의 투명성과 책임성이 강화되었고 새로운 규제와 정책이 도입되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가 어려움을 겪었지만 동시에 원격 근무, 디지털 전환, 백신 개발 등 새로운 혁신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위기는 변화를 촉진하는 촉매제 역할을 하며 우리 모두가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개인적으로도 역경을 통해 얻은 경험은 인생의 깊이를 더하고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경험은 리더십과 인간관계에서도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음식 재료가 같아도 요리하는 조리사에 따라 맛이 달라지듯이 인생의 경험도 그것을 해석하는 우리의 마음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구나 힘든 일을 겪게 마련입니다. 그럴 때마다 누군가는 그것 때문에 힘들다고 푸념하지만 또 누군가는 그것 덕분에 강해졌다고 말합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이것 때문에라고 탓하지 마시고 이것 덕분에라고 감사하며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는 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군자의 모습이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지향해야 할 삶의 태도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셨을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마음가짐의 힘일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그만큼 인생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마쓰시타 고노스케와 윈스턴 처칠, 헬렌 켈러, 나폴레옹 힐, 스티브 잡스, 넬슨 만델라, 베토벤, 호킹 박사, 오프라 윈프리의 이야기는 모두 역경을 기회로 바꾸는 마음가짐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일상에서 작은 어려움부터 큰 시련까지 마주할 때마다 이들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는 자신을 발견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역경을 마주할 때마다 그것을 두려워하거나 피하지 말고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삼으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힘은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 인생의 시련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귀중한 선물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작은 계기가 되길 바라며 오늘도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